혼족, 자취생 주목, 좁은 공간에도 쏙 들어가는 가성비 끝판왕 삼성 뚜껑형 김치냉장고를 소개할게요. 220리터 용량의 에너지 효율 1등 급이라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좁은 공간에도 쏙 들어가는 콤팩트한 사이즈는 물론 김치 보관과 냉동 기능까지 갖춘 만능템이랍니다. 2도어 뚜껑형이라 공간 활용도도 높고 김치뿐 아니라 다양한 식재료 보관, 발효 모드까지 지원해서 집에서 맛있는 김치를 만들 수도 있어요. 혼족 필수템 인정. 실제 사용 후기를 들어볼까요? 자취 시작하면서 뚜껑형 김치냉장고 사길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좁은 원룸의 공간 차지도 많이 안 하면서 김치 보관도 신선하게 되거든요. 2도어라 분리 보관도 가능하고 냉동 기능 덕분에 아이스크림이나 냉동식품 보관도 편리해요. 에너지 효율 1등 급이라 전기세 부담도 적고 가격 대비 성능 최고. 사무실에서도 유용하게 쓰고 있다는 후기도 있어요. 음료나 간식 보관용 미니 냉장고로 딱이고 냉각 성능도 뛰어나 시원함이 오래 유지된대요. 디자인도 깔끔해서 사무실 분위기에도 잘 어울리고 김치, 커피, 차는 물론 아이스크림까지 보관 가능하다니 정말 활용도 갑이죠. 사무실 냉장고로 완전 추천. 혼족 필수템 삼성 뚜껑형 김치냉장고 220L 솔직 리뷰 어떠셨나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링크는 더보기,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